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자, 오늘 일월 육일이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주식을 어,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주식은 자주 못 봐요. 음, 그 제가 관심 있는 종목들만 어, 좀 가끔 보는데 어, 영상에 업로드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음. 파생을 공부하고 복귀하고 어, 뭐 교육하고 하는데도 어, 시간이 빠듯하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를 언제 하는 게 저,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주식 투자는 어, 우리는 이제 일관적인 그런 투자 방법, 규칙, 그리고 어, 언제 언제 rebalancing을 하겠다라는 이런 계획적인 어, 투자 원칙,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저는 어, 연초에, 연초에 진행하는 게 좋다고 보고요. 연초에는 가장 강력한 기준 라인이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자, 한미사이언스를 보고 있는데요. 뭐, 어, 어제 이 음봉 캔들로 인해서 한미사이언스가 때가 되었다라고 이제 이미 판단하는 거고, 그 전에도 이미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에 대해서는 제가 줄기차게 강조하고 미리미리 어, 담아놔야 된다 라고 작년도부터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자, 그 이유는 이미 어, 자, 엄청나게 큰 상승이 있었고, 이제 제약업계에서 한미사이언스가 이제 바람을 일으킨 그런 회사죠. 뭐 기술 개발부터 해서 이전부터 해서 음, 자, 엄청난 급등과 그리고 장기적인 어, 수렴 현상이 나타났고, 그게 벗어난 때가, 자, 어, 요때가 이제 벗어날 것이라고 관찰이 되었고, 그리고 작년도에 벗어났다. 그리고 작년도와 올해는 비상할 차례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도부터 그리고 재작년도부터 준비를 해놔라. 여기서 뭐 그 일 년 동안에 얻은 수익이 별로 없다 하더라도 어? 주식 투자는 어, 좀 길게 보고 하면 좋겠죠. 여러분들 뭐 주식 투자에 있어서 장기 투자, 뭐 단기 투자, 뭐 단타, 뭐 scalping 뭐 이런 것도 있을 텐데, 어, 많이들 해보셨겠지만 어떤 게 좋겠습니까? 응? 저는 여러분들한테 장기 투자를 권해드리고 싶은데, 어, 우리나라도 엔비디아처럼, 우리나라도 테슬라가 한참, 아, 잘 나갈 때처럼, 그래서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어, 과거에 에코프로도 그랬고, 과거에 포스코도 그랬고, 음. 근데 지금 앞으로의 이제 어, 잘 가는 종목들을 잘 컨택을 해야 되겠죠. 어, 컨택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가 필요하겠고, 경험이 필요하겠고, 그리고 주가의 상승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고. 제가 그 옵션을 가리키면서 옵션의 그 원리들을, 원리를 가리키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음? 옵션의 원리. 어?
자, 주가는 상승을 뭐 어떻게 합니까? 어? 상승하는데 공식이 있고 원리가 있어요. 주, 주, 주식도. 그런 이제, 어, 주가의 상승 원리를 안다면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항상 호재가 나와요. 이런 자리에서 호재가. 음? 저 한미 같은 경우는 과거에 제 친구들하고도 한 이, 삼 년 전에 또 한번 크게 한번 해먹었던 적이 있, 있습니다만, 정말 신기하게 그런 자리에서, 어, 이십일 년도면 언제죠? 이십일 년도? 요, 요때인가 보다, 요때. 이십 년도, 이십 년도. 정말 얘도 장대 음, 양봉이지만 이때 이십 년도, 이십 년도 초, 초반. 자, 이때죠. 요런 자리에서, 어, 호재가 나오고, 호재가 이제, 어, 거래량이 터지고 에너지가 발산하고, 자, 미리미리 잡아놓으면은 정말 호재가 빵빵빵 나오면서 주가가 날아가요. 음? 참 재밌게 투자했던 종목이고, 뭐 이때 맞춰서 뭐, 어, 많은 그 제약 바이오주들이 있죠. 막 황제주처럼 날아갔던, 어, 막 이십 배, 삼십 배씩 날아갔던 그런 종목들. 음. 근데 우리 투자하고 나면은, 어? 뭐, 뭐, 뭐가 있었죠? 예를 들어서 신풍, 신풍제약도 있었죠. 신풍제약 이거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어, 가지고 놀던 것이, 응? 아, 잘 먹었다고, 백 퍼센트 먹었다, 잘 먹었다고 이제 파란, 파는 것이 나중에 보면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가 있잖아요. 응? 그러면서 여러분들 항상 반성을 하고 깨달아야 되는 거야. 응? 자, 그러면은 주가의 상승 원리부터 우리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런 그 음봉 캔들, 거래량이 대량으로 발생한 음봉 캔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앞전에도 작년에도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 이게 음봉 캔들이든 양봉 캔들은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그리고, 어, 시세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대까지 났다가, 났다가 지금 마감이, 마감이 십이 퍼센트 정도 마감했었군요. 음. 그런데 반드시 거래량이 천 퍼센트 이상 나와줘야 됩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지금 어제 같은 경우는 이천팔백 퍼센트가 나왔죠. 어, 평소 대비, 어, 전일 대비, 어, 천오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면은, 음, 신호를 주는 겁니다. 신호를 주는 거고요. 요거는 다음날, 어, 이날 종가에 잡아도 되고요. 종가에 일 차, 그리고 다음날 시가에 이 차. 이 차 공략해서 자, 오늘 같은 장대 양봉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장대 양봉이 상한가 한 캔들로 끝나는 것이냐? 아니죠. 어? 이제 시작인 거죠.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음?
자, 얘는 뭐 기본적으로 어, 전고점, 자, 구만 삼천 원까지 내달릴 것이고요. 구만 삼천 원을 충분히 돌파가 될 것이고, 자, 이건 시간 투자해야 됩니다. 저, 저는 항상 그 장기적인 관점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어, 자, 길게 보세요. 어, 자, 이거 얼마든지 돌파됩니다. 얼마든지 돌파돼요. 하지만 이제 넘어야 될 산과, 아, 시간이 소요됩니다. 소요됩니다. 자, 이렇게 길게 내려왔, 내려왔지만, 내려왔지만 올라가는 건 순식간이에요. 올라가는 데는, 자, 이때도, 어, 일 년이 채 안 걸렸어요. 일 년이. 일 년이 채 안 걸렸어요. 하지만 올라갔던 거 몇 년 내려와요? 칠 년 내려와요. 칠 년. 음. 자, 상승 파동과 조정 파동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이 저점이 이탈되지 않은 한 얘는 살아있는 거고요. 살아있는 거고, 그리고 또 한 번에 이 파동과 오히려 더 강력한 파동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자, 그래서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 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잘 장롱 속에 묻어. 이거 자꾸 매일, 매일 시세 보면은 안 돼요. 팔고 싶어져서. 그래서 우리 파생하는, 어, 분들이 좋은 이유가 주식을 매수해 놓으면은 안 본다고. 자, 한미약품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그 집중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다 한번 보세요. 찾아서. 그리고 이제 같이 뭐 카카오뱅크, 에스케이바이오팜 뭐 이런 것들, 어? 미리미리 추천드렸어요. 어, 작년도에 뭐 굴곡이 있던 없던, 음? 그런 거는 다 무시해도 된다. 어? 앞으로 날아갈 종목들이다 라는 거. 카카오뱅크 지금 지수가, 지수가 팔 퍼센트 이상 급락하는 와중에 이런, 어, 중형주들이, 어, 지금 치고 가고 있잖아요. 음? 지금 제가 네이버 카카오는 작년 하반기부터 관심주라고 했는데, 자, 올해 이제, 음? 올해 빛을 발할 겁니다. 다시 한번. 그 대신에 지금 이차전지 죽쓰고 있죠. 이차전지 죽쓰고 있어요. 올해도 안 좋아. 올해도 안 좋아요. 어? 자, 그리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 다 안 좋아요. 안 좋고, 지금 뭐 자동차 관련주만 조금, 그리고 반도체 좀 조정받고 있지만 뭐 다시 살아날 수 있고요. 저 네이버, 카카오 얘네들 괜찮아요. 얘네들 괜찮고, 얘네들이 시작이에요 지금. 음. 자, 그리고, 어, 카카오뱅크 이제 이차 전지 중에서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이런 거, 어, 작년에 빛을 받지 못했던 이런 종목들, 어, 자, 관심 받을 때입니다.
SK바이오팜, 자, 조만간에 호재 나와요. 호재. 어? 자, 이렇게 낮은 위치에서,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악재 나옵니다. 악재 나오죠? 지금 삼 년 조정 받았어요. 삼 년. 응? 작년에 상승하겠다고 시그널 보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진입 타점은 어디예요? 여, 여기에요. 여기. 이 자리. 어? 응? 자, 그리고 이 상승분의 조정이죠. 어, 조정일 때 어, 접근하면 더 좋겠죠. 그리고 여기 이 라인을 돌파할 때 불타기 하시면 됩니다. 불타기. 어, 매집하다가 작년도에 종가 십만 사백 원을 돌파할 때 불타기 하세요. 불타기. 어? 불타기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음. 자, 크래프톤 괜찮아요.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 상, 어, 우량주인데, 우량주인데 삼 년 동안 조정받은, 이 년 반 이상 조정받은 종목들. 자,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고요. 음? 자, 그래서 카카오페이 우리 그 디오님이, 어, 자, 자, 요거를, 자, 아무도 안 보는 종, 종목 괜찮다. 아무도 안 종목. 이, 이것만 들고 있대요. 어, 이것만. 지금 저가 삼만 삼천 원에서, 어, 시가 오만 사천 원. 예? 요 하단에서 이제 매집이 됐을 테고, 지금 뭐 오만 구천 원이니까 수익 중이죠. 응? 그리고 제가, 어, 작년 여름인가? 작년 여름인가? 이천 놀러 갔다가 그 식당 아주머니 부동산 투자로 큰 돈을 벌었다는 분이 주식만 와서 막 몇, 뭐 칠억인가 팔억인가 깨졌대요. 어, 부동산은 잘하는데 왜 주식은 못하냐고 막. 주식도 부동산처럼 하, 해보시라. 어? 몇 년 묻어놓으세요. 그래서 그러고 딱 하나 종목 추천드린 게 이 종목이에요. 카카오뱅크. 음. 몇 년 묻어놓으라고. 그러면은 이 종목이 날아가는 종목을 어떻게 이제 참고해 볼 수 있냐면, 어, 자, 효성중공업처럼 갈 가능성이 커요. 음? 자, 효성중공업. 자, 여기 얼마예요? 칠만 원짜리가 육만 원, 칠만 원짜리가 팔천오백 원. 거진 십분의 일, 팔분의 일 토막 났던 종목, 삼 년, 이 년 반 동안 하락했던 종목이, 어, 상승하기 시작해서, 어, 자, 이게 다 수급에 올리죠. 수급에 올리. 어? 자, 비싸게, 아, 이 회사 좋다, 좋다, 실적 너무 좋다. 어, 그래서 주식 딱지, 청약 딱지 비싸게 팔아먹고, 어, 자, 이 년 반, 삼 년 반 동안, 어, 개미들 속상하게 만들고, 어, 피눈물 나게 만들고, 다 손절하고 없어지니까 싸게 매집해서 큰 세력들이 쭉 가는 거고요. 어, 호재가 막 쭉쭉 나오죠. 실적이라든가, 어, 자, 이런 거 쭉쭉 태우면서 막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개인들 더 사게 만들죠. 응? 어디서? 여기서.
그죠? 자, 포스코홀딩스, 포스, 포스코홀딩스, 음. 자, 포스코홀딩스. 자, 이 자리에서 우리 개인들 이조 태웠죠? 어, 이조. 웬일입니까? 이틀 만에 이조 태웠어요. 이조 태우니까 어떻게 돼? 대량 프로그램 매도를 불러오게 되죠. 음? 날짜도 기억합니다. 칠월 이십육일. 음. 자, 여기, 여기 이날, 이날 일조, 그리고 다음날 일조 이천억인가 뭐 이조 넘어갔어요. 다음날 땅 띄우더니 바로 이십 퍼센트 어, 급등시키더니 마이너스 뭐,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쫙 빼는 거. 난리 났었죠. 제가 이날 다 도망가라고 했어요. 에코프로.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도망, 도망가 라고 했는데, 아, 포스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날짜 보이죠? 날짜 칠월 이십육일 에코프로 포스코 그룹주 다 도망가라고 하세요. 막 그러면서 난리 났다. 뭐 어, 프로그램 매도 막 대량 매도 나왔다. 막 이러면서. 응? 자, 이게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어, 기울어진 장이라고. 자, 프로그램 대량 대량 프로그램 매도를 하려면 공시하고 신고해야 돼요. 어? 금감원에 신고해야 돼요. 금감원에. 언제? 삼십 분 전에만 하면 돼. 삼십 분. 이 삼십 분 만에 우리가 정보를 어떻게 알아요? 어? 어, 우리 이거, 어, 자, 포스코하고 몇몇에서 막, 어, 오천억, 오천억 또는 일조, 어, 어, 프로그램 매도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신고한단 말이야. 딱 삼십 분 전에 하마, 하마, 하면은 법에 걸리지 않았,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개인들이, 여기에 투자한 개인들이 삼십 분 만에 그 정보를 어떻게 하냐고. 어? 그리고, 어, 최소한 세 시간 정도 시간을 여유를 줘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어, 어, 신고가 됐으면 공시가 딱 떠야죠. 공시가. 어? 어, 어, 잠시 후에 미래에셋에서, 미래에셋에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프로그램 대량 매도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투자에 참고하세요. 뭐 다 도망가라는 얘기죠. 어, 막 다 도망가야지 그러면. 근데 그렇게 안 난단 말이야. 알게 모르게 막 해버린다고요. 응? 그러면 그런, 그런 사인들을, 시그널들을 우리 어떻게 찾아야 돼? 어? 파생 수급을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수급을. 수급을 볼 줄 알고, 이 포지션들을 볼 줄 알아야 되고. 응? 응. 아니, 그 시가총액이 날아가는데 일반 개별 종목들이 뭐, 어, 대수롭냐고요. 응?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어, 아, 저거 얘기하다 끊겼다. 그죠? 음, 아, 그 마저 얘기할게요.
자, 한미사이언스. 자, 이, 이, 이 음봉. 어. 자, 조건은 세 가지입니다. 조건은 세 가지. 어, 등락폭이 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발생했으며, 음, 어, 음, 거래량, 거래량이 전일 대비 천오백 퍼센트 이상. 어, 그리고 이제 조정 바, 조정 받고 끝나야 되죠. 조정 삼십 퍼센트에 끝나면은 재미없죠. 어. 그래서, 그래서 음봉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십이 퍼센트까지 내려왔으니까, 어. 장중 조정 후 마감, 마감된 종목은, 음, 자, 큰 시세를 내기 위한 시그널이다. 아, 요 정도까지만 설명드리면서 자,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자, 어제 제가 이거를, 어, 그, 해드리고 싶었는데 교육이 일정이 있다 보니까 못했어요. 이렇게 해서 뭐 저도 이제 검색식 같은 것도, 어, 활용하는데, 검색식 뭐 음봉에 관한 게 있어요. 음봉 캔들 이런 거. 한참 주식할 때. 자, 여기서 보면은 그래도 상승 마감 해야 되는 거예요. 조건이 상승 마감한 종목이어야 돼요. 그죠? 어, 상승 마감. 자, 상승 마감한 종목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상승 마감했고 거래량이 의미 없죠. 의미, 의미 없습니다. 이런 것들. 자, 거래량, 거래량. 자, 에스에이치에너지가 거래량 많이 떴는데, 자, 이거는 첫날에 잡았어야죠. 첫날에, 첫날에. 음. 하루가 지났지만 뭐 꿈틀꿈틀 되고 있네요. 얘도. 선, 선, 에스디엔. 음, 얘는 하락 마감이잖아요. 이런 거 하락 마감하면 재미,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자, 첫 번째, 첫 번째 상승 캔들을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 상승 캔들. 자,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뭐, 자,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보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이런 종목들, 어, 뭐 좋잖아요, 그죠? 음.
에, 자, 에스케이 스퀘어는 조정, 조정시, 조정시, 어, 봐야 되겠고요. 자, 이 라인들, 이 라인들. 카카오페이는, 음, 자, 얘도 조정시 라인 딱 있네요. 이렇게. 다음 라인 또, 예, 지금 얘네들은 보세요. 별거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어요. 어? 그냥 바로 따라가도 돼. 어? 바로 따라가고, 요 부분 뭐 분할 매집하면 되지 뭐. 분할로. 응? 자, 어렵지 않죠? 어, 크래프톤 보세요. 이거 많이 뜬 것 같죠? 어? 완전 바닥이에요. 완전 바닥. 어? 자, 그리고, 어, 대충 뭐, 자, 내가 그 결정하는데 애로사항이 있다. 어? 뭐 결정하는데 애로사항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사 등분 하세요. 사 등분. 사 등분 하고 이 사 등분 첫 번째 등분에서 이렇게 매, 매집하세요. 어렵지 않죠? <laughs> 폭이 너무 큰가요? 자, 이렇게만 뭐 대, 대충 잡아도 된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어? 다 우량하잖아요. 그죠? 어, 기업 분석 한 번씩 보시고요. 실적들. 자, 카카오뱅크는 뭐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요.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 주식 투자에 있어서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꼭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